판단형 J와 인식형 P, 알파벳 한 글자로 얼마나 달라질 수 있을까? 엣티제와 엣팁을 비교해본다. 현실적,
구체적인 사실을 좋아함. 단호한 현실주의자. 모든 상황은 팩트 위주로 판단함.
자신감 있고 추진력 좋음.
자기관리가 철저함. 게으름이란 무엇인가? 새로운 일을 좋아하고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음. 힘든 일도 솔선수범함.
이성적,
업무 능력이 특출나며 책임감 강함. 위험을 파악하는 데 탁월하며 적극적으로 대응함.
솔직하고 직설적임.
호불호가 확실함. 자신의 감정 표현을 두려워하지 않음. 쉽게 욱하지만 금방 까먹음. 뒤끝이 없음.
공감 능력 부족.
감정도 사실과 데이터로 변환해서 본인 감정에도 공감이 부족함. 감정적인 것에 흔들리지 않음. 공감이나 위로 잘 못함. 감정의 필요성을 못 보는 경우가 많음.
객관적 상황 분석.
상황 파악하고 해결책부터 찾음. 감정적인 조화와 대립. 누구의 잘못인지 따지게 되는데 상처받을까봐 얘기 안 할 때도 많음. 문제 해결을 좋아함. 날카로운 관찰력과 빠른 행동력으로 최적의 해결책을 제시함. 팩트로 잘잘못을 따져서 상대가 서운해하는 경우도 많음. 잘못했으니까 사과하는 게 맞지.
타인에게 관심 없음.
세상에서 가장 귀한 건 나임. 사람 좋아하지만 의외로 관심 없음.
자존감 높음.
잘났다는 걸 스스로 알고 있음. 반대 의견 잘 안 들림. 지적하려면 근거가 명확해야 함. 자기 논리에 부합하면 권위에도 반항함. 자신감 넘치고 경쟁을 좋아함. 자신의 능력을 의심하지 않음. 단점도 모르는 건 아니지만 개의치 않음.
겉과 속이 똑같은 타입.
뒷담, 거짓말 없음. 얼굴에서 감정이 다 티남.
실용적이고 합리적인 의사결정자.
논리적이고 공정한 결정을 내리는 타입. 일정대로 진행하는 것을 추구. 그 순간에 최선의 행동 방침을 찾아 가장 알맞은 판단을 함. 상황에 따른 기회를 추구.
외향적임.
두루두루 잘 지냄. 외향적이지만 사람 많은 거 싫어함. 자발적이고 활동적임. 사람 좋아하고 외향적인데 귀찮아서 많이 못 만남. 계획적임. 즉흥적인 거 싫어함.
즉흥적임. 장기 계획하는 거 싫어함.
목표 설정하면 달성할 때까지 그것만 팜. 계획이 딱 맞아떨어질 때의 쾌감.
해야 하는 일보다는 즐거움을 우선으로 행동함. 위험을 두려워하지 않음.
철저하게 평가하고 뛰어드는 타입.
가장 하고 싶은 것에 뛰어드는 타입.
목표지향적. 질서와 구조를 따르는 것이 실수를 최소화하는 것이라고 판단.
행동주의자. 우선 행동하고 정보를 모으면서 대책 강구하는 것이 최선이라고 판단.
익숙한 것을 선호함. 실패를 피하기 위해 더 계획적.
새로운 것을 선호함. 모험을 위해 더 도전적.
서열사회에 적응 잘함. 질서와 구조 선호함.
권위 아래 제약된 생활을 지루해함. 유연한 환경을 선호함.
체계적이고 규칙에 따름. 자제력 강함.
호기심을 따름. 임기응변에 강함.
자신의 가치관을 믿음. 어느 것 하나도 대충하지 않는 엄격한 완벽주의자.
타인의 가치관에 관용적. 싫은 사람에게도 배울 점을 찾는 유형.
친해지면 한없이 관대해지는 타입.
타협을 잘하고 누구에게나 관대함.
이론으로 학습.
체험으로 학습.
일 못하면서 책임 회피하는 사람 싫어함.
하고 싶은 거 못하게 하는 사람 싫어함. 엠비티아이에 대한 이해.
엠비티아이로 내 성격이 설명이 되잖아. 신기하군.
근데 내 엠비티아이가 뭐였지? 조합이 저렇게 많은데 어떻게 기억해?
상황에 따른 유형별 분석 차이.
안정적 원칙주의,
도전적 관용주의. 친하지만 일 못하는 동료 A에게
실적을 올리는 방법을 지도해줌. A야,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아. 이것도 공부해봐.
얻은 실적을 주위와 나누는 것을 고려함. 보너스 받은 기념으로 한턱 쏜다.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갑작스럽게 한 시간 후에 점심 먹으러 가자는 친구 A.
계획에 없던 급만남 싫어함. 아, 나 일정이 있어서 오늘은 못 볼 듯. 다음에 미리 연락해. 시간 빼놓을게.
예상치 못한 즐거움으로 받아들임. 와, A야, 오랜만에 연락했네. 넌 반갑다. 뭐 먹을 거야? 갈등이 있었지만 무사히 프로젝트를 끝마쳤다.
갈등은 일을 처리하는 요소로 판단. 갈등이 처리되면 영향이 없음. 결과가 좋으니 됐어.
갈등은 문제를 더 빨리 해결하기 위한 긴장감으로 판단. 갈등이 해결되면 바로 다음 일로 넘어감.
아, 그런 일도 있었지.
얼핏 비슷해 보이지만 많이 다른 엣티제와 엣팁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